안녕하세요. 오늘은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생리학교실의 김선광 교수님을 모시고 KMCRIC 연구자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제가 이 에, 논문의 실험 주제를 이제 시작한 거는 사실은 한 이천팔 년도 경에 이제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어, 대학원을 졸업하고 어, 일본으로 어, 유학을 가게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그때 한 삼 년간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어, 이천십일 년도경에 한 논문 두 개를 그때 따로 냈었습니다. 그게 이제 에, 말초신경 손상을 준, 어, 동물에서, 어, 통증, 만성 통증이 일어나는데, 에, 그때 동시에, 에, 대뇌 피질에서도, 피질에서도 시냅스의 연결이 이, 어떻게 바뀐다 하는 것까지 밝혔어요. 근데 그때에, 에, 제가, 어, 완전히 밝히지 못했던 부분이, 불충분했던 부분이 뭐였냐면은, 어, 그 말초신경 손상 이후에 통증이 지속되고 또 대뇌 피질에서는, 어, 시냅스 연결이 변화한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 둘 사이에 인과관계가 무엇이냐 하는 거를 제가, 어, 제대로 밝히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통증이 대뇌피질의 시냅스 연결 변화의 원인인가, 아니면은 <laughs> 이 대뇌피질의 시냅스 연결 변화가 이 통증의 원인인가, 이게 상당히 이 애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좀 더 확실히, 예, 밝혀보고자 후속 연구를 계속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과연, 예, 시냅스, 어, 비-, 연결 변화가 통증의 원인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어, 어떤, 어, 분자 세포 기전이 그런, 어, 시냅스, 어, 연결 변화를 유도하고 하는지를 그런 기전을 발-, 먼저 밝혀, 밝혔고, 그 다음에, 이러한, 어, 시냅스 연결 변화를 유도하는 그런 세포 분자 기전을, 어, 그 경로를 한 단계 한 단계 다 차단을 했을 때, 에, 했을 때 이제 통증이 사라지는지 또는 통증이 감소하는지를 이제, 에, 연구를 한 결과, 어, 이번 논문의, 에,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만성통증 분야에 아주 오랫동안 많은 전 세계 연구자들이 그 기전을 밝히고 치료법을 개발하려고 어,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 문제는 대부분의 기존 연구가 아, 말초라든지 척수 어, 수준에서 이제 주로 이루어져 왔죠. 그래서 그쪽을 타겟으로 하는 약물들이 많이 개발됐고 현재 실제 임상에서도 쓰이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어, 만성통증 환자들이 그러한 기존의 약, 어, 치료법으로부터 어, 을 통해서 완전히 이제 통증을 에, 에, 관리를 못하는 어, 상황이 현재까지도 어, 있다는 어, 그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통증이 단순히 말초나 척수뿐만이 아니라 그 상위 수준, 척수 상위 수준에서 또 뭔가 아, 문제가 있을 것이다라는 거는 이제 통증 연구자들이 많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최근에 그래도 이제 human brain imaging, 예를 들어 어, functional 엠알아이나 아, 펫 같은 imaging 기술이 발달하면서 어, 이게 척수뿐만이 아니라 뭐 시상 또는 어, 대뇌피질, 뭐 어, insular cortex, 뭐 여러 가지 뇌의 다양한 부위에서 어, 만성통증 환자에서 뭔가 이상한 변화가 있다는 것은 알게 되었는데, 문제는 어, 그 해상도나 이런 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세포 수준이나 또는 시냅스 수준에서 어, 도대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연구 결과를 토대로 어, 척수에서, 어, 말초나 척수에서 가장 멀리 있는 대뇌 피질에서까지 이제 시냅스 연결 변화가 바뀜으로써 어, 이런 만성통증이 이, 일어난다는 것을 어, 밝혔기 때문에 어, 향후 이쪽 기전을 어떻게 차단하는 약물이라든지 또는 미리 예, 예방, 예를 들어서 어, 사고에 의한 통증은 사실 예측을 할 수 없지만 어떤 암 환자 같은 경우 항암제를 주로 이제 에, 투여받는데, 항암제 투여받는 환자들의 많은 분들이 이제 만성통증을 이제 에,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언제 통증이 일어날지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에, 그런 데 있어서 예방적인 차원에서 어떤 약물 개발이나 이런 데 에, 어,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향후 연구에 대해서는 어, 지금 사실 뇌과, 뇌신경과학 쪽 어, 분야에서는 어, 신경세포뿐만이 아니라 신경세포보다 더 훨씬 숫자가 많은 교세포가 어, 지금 핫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교세포와 신경세포 간의 서로의 그 상호작용이 어떤 행동이라든지 질환에 에, 에, 그 연결이 되느냐가 지금 가장 큰, 어, 연구 분야 중에 하나인데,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더, 어, 새로운 개념을 제시하지 않았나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어, 한의학 원론이나, 어, 한방생리학 수업 시간에 예, 한의학적인, 어, 그 이론들, 이론들 중에 이제 최신 뇌신경과학에서의 발견하고 어느 정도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양쪽을 이제 같이 이 소개를 하면서 어떻게 에, 최신 과학으로도 이런 한의학적 이론들을 설명할 수 있느냐, 어, 있는 부분들을 가능하면 많이 소개하려고, 어, 시도를 하고 있고, 어, 그 외에도 이제, 에, 양방생리학이라는 과목도 제가 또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런 부-, 그때 이제 제가, 어, 지금 연구하고 있는, 어, 부분들을 최대한 많이 소개하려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교과서는 아직 그런 최신 그 연구 결과들을 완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연구 관련해서 여러 가지 최신 발견들을 이제, 예, 학생들한테 소개를 해주고, 제, 제가 직접 이제 실험을 했고 발견한 것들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그 연구 현장에 생생한, 어, 그런 경험들을 좀 전수해 줄 수 있어서, 어, 학생들도 호응도 좋고 아주 기쁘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좀 식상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뭐 가장 중요한 게, 에, 계속 새로운 분야 또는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어, 두려움을 갖지 말고 도전을 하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에, 한의사이고 한의대 졸업하고 대학원에서 사실은 이제 침 진통 기전을 주로 연구를 했는데요. 그때 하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이제, 에, 당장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기존에 이미 밝혀져 있는 어떤, 어, 통증 경로라든지 진통 기전을 어, 침이나 뭐 한약이나 이런, 어, 한의학적 치료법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어, 이루어지는지 정도밖에 없었어요. 근데 연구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의학적 치료법의 기전이 문제가 아니라 통증 기전 또는 진통 기전 자체도 아직까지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더 연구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어, 새로운 imaging 기술, 이번 논문에 사용된 생체 내 이광자 imaging과 같은 최신 어, 연구 기법을 어, 배워야 되겠다고 어, 깨달았고, 그래서 과감하게 이제 일본으로 유학을 가서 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또 그거를 어, 통증에 적용해서 이번 논문을 냈습니다. 그러면서 뭐 이거 이렇게 새로운 기전을 밝힘으로써 다시 이제 또 제가 여기 한, 어, 한의대에 돌아오고 나서는 그러한 기전을 바탕으로 이제 한의학적 치료법들, 최근에는 이제 침이나 한약, 봉독 뭐 이런 진통 어, 역할을 하는, 진통제 역할을 하는 치료법들을 연구하고 있는데, 예, 그런 부분에도 광범위하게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예, 계속 이제 새로운 분야 또는 새로운 기술에 에, 도전을 해야 어, 우리 한의학적인 치료법이라든지 이런 기전을, 과학적 기전을 연구하는데 더 풍성해질 것으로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좋은 말씀 나눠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생리학교실 김선광 교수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